저 열두 시간 잤어요.
안녕하세요.
차가 너무 빨리 왔네. 어디 가시는 거더라?
<laughs> 네, 야채 많이 먹으려고요.
비타민 섭취하는 거예요?
언니, 저녁은 언니가 준 샐러드에다가 먹고 약 먹고 잘게요. 아, 힘들다. 여러분들 건강하세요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아주 알록달록하네요, 진짜. 으.
자정인데 말이요. 배고파서 잠이 안 오네요. 내장탕에 곤약밥 비벼 먹고.
상추 없는 한식 뷔페도 있더라?
상추가 없는 데가 있어?
응. 그럼 나는 너무 화가 나.
고기 안 나오면 없을 것 같긴 해.
어, 많이 없더라.
응.
응, 응, 응.
맛있어. 음식 맛은 좋아.
맛은 나. <laughs> 콧구멍에 냄새가 안 날 뿐.
막 나 이제 감기 엄청 세게 와가지고 냄새가 안 난대.
감기 걸렸어. 오빠 때문에 걸린 거야. 나 물에 빠뜨려서 그랬잖아요.
집에서 선풍기 강풍으로 틀고 잤다며.
응.
근데 안 먹을 순 없잖아. 배고프니까. <laughs> 어떻게든 먹어야지 뭐.
뭘, 뭘 먹어야 되나, 언니는, 그러면?
그래, 엄마가 하니까 뭔가 뭐 김치찌개도 약간 뭐지 짬뽕 있잖아, 짬뽕.
<clears throat> 부대찌개?
아니, 오빠. 제가 개쩌는 데 발견했다니까요. 일단 상추 기본적으로 있고, 그리고 거기 비빔밥 존이 있어가지고,
그리고 국수 같은 거 무조건 있고.
이 모밀국수 있고, 거기 계란 후라이 해 먹을 수 있고, 반찬도 이것보다 훨씬 많고.
음. 다음에 거기 가보자.
밥 종류도 흑미밥이랑 홍보리밥 이렇게. 거기가 진짜 짱인 것 같아.
보니까 점심에는 텀블러 들고 가면 커피도 담아갈 수 있구나.
아, 그래?
응.
개쩐다. 그렇게 하면 남나?
그러니까. 점심이 더 비싸잖아, 거기.
응.
진짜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야 나.
진짜?
어. 그래서 오늘 나 입냄새 날 수도 있어. <laughs> 내, 내 입냄새를 못 맡아서 잘 모르거든. 아, 그래?
어떤 날은 모밀, 어떤 날은 잔치국수.
위가 어디서 간다.
그런 것 같아. 돈 받으려고 배워 보냈더니 언니 나 결혼할까 봐.
응. 진짜 성격 존나 더럽대요.
아, 그래?
어. 에. 전 리얼 뭐야?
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아무거나 시켜도 돼. 빠져서라도 한번 갈 수 있겠지.
예예. <laughs> 와우. 아, 입금했어요. 사장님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와, 오빠, 오빠 어디 갔어? 어, 언니가 줬어요.
이거 세 개 그냥 주셨어.
그냥 오천 원 이거 다 줬어요.
여섯 개.
대박이죠?
아, 그래?
네, 오빠 방화동 방신시장에 클라스.
어, 잠깐만, 진짜 미안한데 여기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? 제가 괜찮으면 어떻게? 아, 네, 주세요.
어, 어. 아휴, 우울해요. 음식 맛이 안 나. 집에. 에휴. 최악이다, 최악이야. 오늘 약속도 다 취소했어요. 아파서. 에휴. 맛은 안 나는데 왜 이렇게 배고프냐? 배고픈 건 어쩔 수 없네요. 맛이 안 나도 식욕은 잠재워지질 않네. 뭔 맛인지 모르겠다. 아, 맛이 안 나. 음, 냄새도 잘 안 나. 짜고 달고. 아, 배불러. 잘 먹습니다.
남은 건 엘지밖에 없어. 이랬는데 그래서 내가 저는 근데 혹시라도 좋으니까 나 제발 수영 좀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. 내 마음이 티켓팅이 안 된다고. 성수를 막 뭐지? 내가 말하면서 혼란스럽다고 내가 정했잖아. 계속 아니야, 그 느낌이 아니야.
집에서 방학때
그 정도. 그게 솔직히 할만해. 그래서
아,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진짜 저 진짜 이거 먹어도 맛이 안 나요. 오늘 홍어 먹을걸. 일단은 저는 이거 먹고 잘 거예요.
아, 존나 우울하다 진짜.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잠만 잤어요. 열두 시간 잔 것 같은데. 아, 진짜 너무 우울해요. 삶의 의욕이 없다.
맛도 안 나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이만 원짜리 카레. 이게 진짜 엄청 맵대요. 언니 먹고 응급실 갈 뻔했다는데? 냄새는 잘 안 나고요. 일단은 좀 덜어 먹으려고. 나중에 미각 돌아왔을 때 또 먹게. 일단 밥만 덜어왔고 먹어보겠습니다. <coughs> 혹시 몰라가지고 위 보호로 우유에 쉐이크 타왔어요. 제가 맛이 안 나는 것 뿐이지 위는 멀쩡하니까. 근데 제가 이거 카레하면서 손에 살짝 닿았거든요? 아파. 이게 그렇게 맵다고. 음.
고추 맛이 엄청 난다. 아닌가? 맵네요. <clears throat> 쓴데? 써! 아, 이거 음식이 아니야. 제 후각만 안 나는 것뿐이지. 통감은 있네요. 으아! 와! 이건 사람이 먹는 게 아니에요. 와, 미쳤어, 진짜. 와. 와. 와, 너무 맵다. 쓰고 맛없고. 또 가져왔어요. 먹어도 먹어도 맛이 안 나니까 채워지지가 않네요. 이거 먹으면 맛이 돌아올까요? 아, 냄새가 안 나.
아, 되게 몰랐던 뭐 큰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 요즘 많이 바쁘세요?
맛이 있을까요?
이게 누가 먼저 제안한 겁니까? 라고 정해주시면 앞으로 유튜브 할 것 같습니다.
맛이 안 나요.
진짜 뭐 때문에 그러세요? 뭐 때문에? 아, 그 그 뭔가 거짓으로 사람 막 만들어내는 게 뭔가 무서워요. 아, 이거 장난이잖아요. 지금. 잘 몰라요. 아니에요, 그런 거 다 믿지 마세요. 그러실 분도 아닌데. 아, 진짜 불안하다. 저는 되게 아 누군가 나를 이렇게 끌어내리려는구나. 아, 이게 불안이다 진짜. 어, 이것도 있어요.
하, 맛이 안 납니다.
하다가 이제 여기 단독 시간에 여기 앞에서 같이 찾아와서 또 지우님이랑 한 담배를 해야죠.
에이.
그래서 이제
언니가 로제물죽 사다 줬어요. 어, 대박. 나중에 먹어야지. 저 짜장면 시키는 것도 모르고. 언니 고마워. 잘 먹을게. 이것도 먹어야지. 이거 맛있어.
이곳의 자살률은 대한민국 십 배 이상, 기대 수명은 겨우 오십 점 칠 세에 불과합니다. 와 비교합니다. 미국에 비하면 이만큼 부족하고 유럽에 비하면 이만큼 불행하고. 팔천 미터가 넘습니다. 그냥 평야 같은데 그냥 언덕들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산속입니다.
뭐야?
그래서 제가 이 국경을 타가지고 넘어온 원래는 그 어떤 나라에서 출국을 할 때 출국이 없다고 느끼잖아요.
맥주 맛이네? 레몬 맥주 맛? 엄청 달다.
Thank you so much. 뭔데 브이아이피? South Korean people doesn't need visa to.
로제 향이 안 나요.
<laughs> 국경에서 일하면은 이런 것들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.
어? 저 커피 향이 나요. 커피 과자 먹었는데 냄새가 난다. 난다요.
진짜 또 갔자고?
아, 맨날 책임님이 맛있다는 거기? 어, 나도 맨날 강등시켜.
아이고 참말로.
<laughs> 괜찮아, 술 먹어도?
아, 몰라.
<laughs> 아이 깜짝아. 음, 간만이네요.
어, 이렇게 셋이 오랜만에.
우리 마지막으로 술 셋이서 언제 먹었지? 기억도 안 나. 환식 뷔페 갔네.
뭐야, 얼마 안 됐잖아. 아까 오빠랑 나랑 감탄했다, 그거 먹고.
와. 음.
맛있지?
아니, 내가 이제 맛이 나잖아.
어. 아, 맞네.
돌아왔냐?
완전요.
돌아왔대.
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.
나 근데 진짜 너 우울증 걸리는 줄 알았어. 오빠 아무 상관없는데.
와, 너무 가고 싶다.
빚을 한 이억 정도만 진다고 쳐도 시월 말이야.
실월 말. 응.
우리 시월 초거든.
대출 잘 안 나오니까.
어. 오빠 차가.
짠. 아우.
아.
난 구 호선 라인이 있었으면 좋겠고 공항 가까워야 돼.
어.
왜냐면 난 해외를 존나 자주 나오거든.
그지?
어, 맵다 언니. 고추 먹어봐.
고추 매워?
응. 나 맵다.
개 좋아. 음, 한치 너무 맛있다.
완전 맛있어. 잘 시켰다 언니.
응, 완전 부들부들.
응.
여기 한치 괜찮네?
어. 명란. 우와, 맛있는 거, 맛있는 거. 나 이거 배불러.
음.
어. 언니가 언니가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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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가 언니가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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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<laughs> 나 양념 끓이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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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솔직히 너무 맛있어.
언니가 왜, 응, 언니가 언니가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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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왜요? 응, 응, 응. 맛있다.
응. 저희가 여기 올 때 불닭볶음면 두 개를 샀는데 이 새끼가 라면 안 먹고 잠 잔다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불닭볶음면 두 개를 집에 가지고 가려고 하니까 하나는 내두고 <laughs> 하나는 내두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.
어허. 예. 음.
그래서 그냥 어차피 내가 집에 가서 먹고 너가 여기서 혼자 이 하나를 먹을 거면 같이 먹자.
아.
그래서 지금 같이 먹고 있는 거다.
완전 해피엔딩이네?
응.
대박.
응.
개맛있다.
그리고 아마 제가 두 봉다리 다 가져갔어도 어디 가서 라면 또 사왔을 거야.
<laughs> 음.
응. 그래서
음, 진짜 맛있다.
효토리는 살 빼려면 술 먹지 마세요, 그냥.
미안해.
<laughs> 아니, 네가 라면을 잘 끓이네.
어, 그리고 나 라면 너무 좋아해.
응.
그리고 라면 맛있네.
응. 잘 끓이네, 짱나게. <laughs>
응. 음. 아, 뭐야.
없다니까, 우리 둘이 먹으면 없다니까.
아, 미안해. 언니가 이걸 가져와.
이거 가져가, 맞아. 우리는 둘 다 라면 좋아해서 어떡하냐.
어, 네 개 살걸. 음. 뭐야?
졸라 맛있네.
어떡해? 어떡해, 언니? 더 살걸.
너무 아쉬워? 근데 원래 아쉬울 때 자야 돼.
아쉽다. 그래?
응.
음, 너무 아쉽다. 너무 아쉬워요.
너무
너무 아쉬워요.
우리 둘을 담기엔 둘 다 볶으면 두 개가 모자랐다.
와!
이상하다 이거.
이걸 쓴다고 저 엉덩이 내려왔는데 언니가.